여러분, 혹시 우리 아이에게 매일 말을 거시나요? 아침에 일어나서 안녕, 잘 잤어? 집에 들어올 때,
엄마 왔어. 보고 싶었어.
산책 나갈 때,
오늘 날씨 좋네. 나갈까?
이렇게 말이에요. 그런데 많은 분들이 이렇게 생각하세요.
걔는 말을 못 알아들을 텐데 그냥 쓰다듬어 주기만 하면 되는 거 아닌가?
그건 큰 오해입니다. 실제로 일본의 한 연구팀이 놀라운 사실을 밝혀냈어요. 우리가 아이에게 말을 걸면 아이의 뇌와 마음에 엄청난 변화가 일어난다는 거예요. 단순히 소리를 듣는 게 아니라 진짜로 우리 마음을 느낀다는 거죠. 오늘 그 놀라운 변화 7가지를 알려드릴게요. 특히 5번째는 꼭 끝까지 보세요. 정말 깜짝 놀라실 거예요. 그리고 마지막 7번째는 눈물이 날 수도 있습니다. 이 영상을 보고 계신 것만으로도 여러분은 이미 훌륭한 보호자이십니다. 우리 아이를 진짜 가족처럼 생각하시는 분들이니까요. 그럼 지금부터 시작해볼까요? 본격적으로 시작하기 전에 한 가지 이야기를 들려드릴게요. 제 이웃에 사시는 김씨 할머니 이야기입니다. 할머니는 12살 된 시추, 복이를 키우세요. 매일 아침 할머니는 복이에게 말을 걸어요.
복아, 잘 잤니? 오늘도 우리 복이 예쁘네. 아침 먹을까?
복이는 꼬리를 흔들며 대답하듯 짖어요. 할머니는 복이와 그렇게 대화하는 게 당연한 일상이었어요. 그런데 어느 날 할머니가 무릎이 아파서 병원에 입원하셨어요. 이틀 동안 집에 안 계셨죠. 복이는 할머니 딸분이 돌봐주셨는데 밥도 잘 안 먹고 하루 종일 현관문만 바라봤대요. 할머니가 돌아오신 날 복이는 평소와 달랐어요. 할머니가 복아 엄마 왔어 라고 말하자마자 복이는 울음을 터뜨렸어요. 꼬리를 미친 듯이 흔들면서 할머니 주변을 빙글빙글 돌았어요. 할머니는 그때 깨달았어요. 아, 이 아이가 내 목소리를 기다리고 있었구나. 내 말을 듣고 싶어 했구나. 여러분도 비슷한 경험 있으신가요? 우리가 말을 걸 때 아이들 눈빛이 달라지는 걸 느끼셨을 거예요. 귀를 쫑긋 세우고 고개를 갸우뚱하며 우리를 바라보는 그 순간. 그건 우연이 아닙니다. 아이들은 정말로 우리 말을 듣고 있어요. 그럼 이제 말을 걸면 어떤 변화가 일어나는지 하나씩 천천히 알아보겠습니다. 첫 번째 신호, 신뢰가 쌓입니다. 첫 번째 변화는 신뢰 관계가 형성된다는 겁니다. 일본 동물행동학 연구팀에 따르면 보호자가 꾸준히 말을 걸면 아이는 내가 소중하게 여겨진다고 느낀다고 해요. 이건 단순히 추측이 아니라 실제로 뇌 활동을 측정해서 나온 결과예요. 보호자 목소리를 들을 때 아이들의 뇌에서 옥시토신이라는 호르몬이 나온다고 합니다. 이게 바로 사랑 호르몬이에요. 엄마가 아기를 안을 때 나오는 그 호르몬이죠. 여러분 아이도 여러분 목소리에 반응하나요? 부르면 바로 달려오나요? 아니면 멀리서도 귀를 쫑긋 세우나요? 제가 아는 한 분은 이런 경험을 하셨어요. 목욕을 시키려고 하면 보통 아이들이 도망가잖아요. 그분도 그랬대요. 그런데 목욕 전에 미리 말을 걸기 시작했대요.
우리 깨끗하게 씻자. 시원하게 씻으면 기분 좋아.
처음엔 여전히 도망갔지만 몇 주 후부터는 달라졌대요. 말만 들어도 알아듣고 스스로 욕실로 들어갔다고 해요. 이게 바로 신뢰예요. 마치 엄마가 아기에게 자장가를 불러주듯 우리 목소리는 아이에게 안전한 집 같은 거예요. 그 목소리만 들어도 마음이 편해지는 거죠. 이 사람은 나를 사랑해. 이 사람 옆에 있으면 안전해. 아이들이 그렇게 느끼는 거예요. 아침에 눈 뜨면 딱 한마디만 해주세요. 잘 잤어? 그것만으로도 충분합니다. 매일 아침 똑같이 해주세요. 일주일이면 변화가 보이기 시작합니다. 두 번째 신호, 사랑이 전해집니다. 두 번째는 애정이 직접 전달된다는 거예요. 대화와 인사를 통해서 우리 마음이 아이에게 그대로 전해진다고 합니다. 말이 바로 사랑의 다리 역할을 하는 거죠. 연구팀은 이렇게 말해요. 말은 단순한 소리가 아니라 감정의 전달 도구다. 우리가 사랑해라고 말할 때 그 단어 자체보다 목소리의 톤, 높낮이, 따뜻함이 아이에게 전해진다는 거예요. 여러분은 아이에게 사랑해라고 말해본 적 있으신가요? 하루에 몇 번이나 하시나요? 혹시 한 번도 안 해보셨나요? 괜찮아요. 오늘부터 시작하면 돼요. 어떤 분은 이렇게 말씀하세요. 말하는 게 좀 쑥스러워요. 평생 그렇게 안 살아왔는데. 그 마음 이해해요. 우리 세대는 사랑한다는 말을 쉽게 하지 않았잖아요. 하지만 우리 아이들한테는 해줄 수 있어요. 아이들은 판단하지 않아요. 그냥 받아들여요. 속으로만 사랑하면 아이는 모를 수 있어요. 마치 감사한 마음을 말로 표현해야 상대방이 아는 것처럼요. 우리 남편이나 자식에게도 사랑해라고 말하기 어렵잖아요. 그런데 우리 아이한테는 할 수 있어요. 아이들은 우리 마음을 그대로 받아줘요. 하루 한 번 사랑해 한마디를 해주세요. 아이 눈을 보면서요. 처음엔 어색하겠지만 일주일만 하면 자연스러워져요. 그리고 아이 반응이 달라지는 걸 느끼실 거예요. 세 번째 신호, 사회성이 좋아집니다. 세 번째는 사회성과 감정 조절 능력이 커진다는 겁니다. 자주 인사하고 친근하게 대화하면 아이는 여러 상황에 더 잘 적응한다고 연구 결과가 나왔어요. 이게 왜 그럴까요? 아이들은 우리와의 대화를 통해서 감정을 학습한다고 해요. 이런 목소리는 기쁜 거구나. 이런 톤은 걱정하는 거구나. 그렇게 배우는 거죠. 여러분 아이는 낯선 사람을 만나면 어떤가요? 짖거나 숨나요? 아니면 차분하게 지켜보나요? 이런 경우도 있어요. 제 친구 강아지는 예전에 낯선 사람만 보면 짖었대요. 동물병원 가면 난리가 났죠. 그런데 친구가 매일 이렇게 말을 걸기 시작했대요.
오늘 산책 가면 사람들 만날 거야. 무서워하지 마. 엄마가 옆에 있어.
몇 달 후부터는 달라졌대요. 병원 가도 차분하게 기다리고 낯선 사람이 다가와도 짖지 않았대요. 아이들도 사람처럼 연습이 필요해요. 집에서 우리와 대화하는 게 바로 세상을 배우는 연습이에요. 마치 아이가 사회생활 준비하는 거랑 같아요. 유치원 가기 전에 엄마랑 대화 연습하듯 우리 아이들도 그렇게 배우는 거예요. 산책 나가기 전 산책 가자 한마디를 꼭 해주세요.
그리고 나가서 사람이나 다른 강아지를 만나면 저 사람들 인사하자 이렇게 말해주세요. 아이가 마음의 준비를 할 수 있습니다. 네 번째 신호, 불안이 사라집니다. 네 번째는 스트레스가 완화된다는 거예요. 부드럽고 친근한 목소리는 아이의 불안을 낮춘다고 밝혀졌습니다. 말 그대로 마음의 안정제 역할을 하는 거죠. 연구팀이 실험을 했대요. 불안해하는 강아지들을 두 그룹으로 나눠서 한 그룹은 보호자가 계속 말을 걸어주고 다른 그룹은 그냥 가만히 있게 했대요. 결과가 어땠을까요? 말을 들은 그룹의 심박수가 훨씬 안정됐대요. 여러분 아이는 천둥 소리나 청소기 소리를 무서워하나요? 불꽃놀이 소리는요? 그럴 때 어떻게 하시나요? 한 할머니는 이런 경험을 하셨어요. 태풍이 오는 날이었대요. 바람 소리가 엄청 크게 들렸죠. 아이는 떨면서 침대 밑으로 숨었대요. 할머니는 침대 옆에 앉아서 계속 말을 걸었대요.
괜찮아, 무섭지 않아. 할머니가 여기 있어. 곧 지나갈 거야.
30분쯤 지나자 아이가 천천히 나왔대요. 할머니 무릎에 머리를 올리고 잠들었대요. 어린아이가 무서울 때 엄마 품에 안기듯 우리 목소리는 아이에게 안전한 피난처예요. 엄마가 여기 있어라고 말해주는 거랑 같아요. 보이지 않는 따뜻한 담요로 아이를 감싸주는 거예요. 아이가 불안해할 때 괜찮아를 3번만 반복해주세요. 목소리 톤을 낮고 부드럽게 유지하면서요. 그리고 아이 옆에 앉아 계세요. 말만 해주고 자리를 뜨지 마세요. 함께 있어주는 게 중요해요. 여기까지 보신 분들 정말 대단하세요. 벌써 4가지나 알아보셨네요. 좀 어렵지 않으셨나요? 괜찮으시죠? 잠깐 숨 한번 쉬고요. 이제부터 더 중요한 이야기가 나옵니다. 특히 다음 3가지는 꼭 기억하셨으면 좋겠어요. 여러분은 지금까지 정말 잘하고 계세요. 끝까지 함께 해주세요. 다섯 번째 신호, 의사소통이 쉬워집니다. 다섯 번째는 의사소통력이 향상된다는 겁니다. 다양한 어조와 내용으로 꾸준히 말을 걸면 아이는 우리 의도를 더 잘 파악한다고 해요. 아이 뇌가 우리 말을 학습하는 거죠. 실제로 연구팀이 발표한 자료를 보면 매일 대화하는 아이들이 그렇지 않은 아이들보다 명령 이해도가 3배나 높았대요. 3배요. 여러분은 아이가 알아듣는구나 느낀 적 있으신가요? 밥하면 밥그릇으로 달려가나요? 산책하면 현관으로 가나요? 제가 아는 한 분은 이런 일이 있었대요. 아이가 아팠을 때였대요. 약을 먹여야 하는데 잘 안 먹었죠. 그분이 매번 약 주기 전에 이렇게 말했대요.
이거 먹으면 아픈 거 나아. 좀만 참아. 금방이야.
일주일 정도 지나자 아이가 약을 보면 입을 벌렸대요. 스스로요. 그분은 깜짝 놀랐대요. 이 아이가 내 말을 이해했구나. 마치 오래 산 부부가 눈빛만 봐도 아는 것처럼 우리 아이들도 우리 말투를 배워가요. 함께 살아온 시간이 쌓이는 거예요. 대화가 많을수록 그 시간이 더 깊어지는 거예요. 밥 줄 때 밥 먹자를 꼭 말해주세요. 매일 같은 단어로요.
산책 갈 때 산책 가자. 자러 갈 때 잘 자. 같은 말을 반복해 주세요. 한 달이면 확실히 알아듣습니다. 여섯 번째, 신호 훈련이 쉬워집니다. 여섯 번째는 학습과 훈련 효과가 올라간다는 거예요. 같은 단어를 천천히 반복하면 명령 이해도가 높아진다고 연구팀은 말합니다. 반복 학습의 힘이죠. 이건 사람도 마찬가지예요. 새로운 걸 배울 때 반복이 중요하잖아요. 아이들도 똑같아요. 여러분 아이는 앉아, 기다려 잘 따르나요? 한 번에 알아듣나요? 몇 번을 말해야 하나요? 한 분은 이런 고민이 있으셨대요. 아이가 산책할 때 줄을 너무 당긴대요. 목이 아플 정도로요. 훈련을 시켜봤지만 잘 안 됐죠. 그런데 매일 나가기 전에 이렇게 말하기 시작했대요.
천천히 걷자. 엄마랑 같이 걷자.
그리고 산책 중에도 계속 말을 걸었대요.
잘하고 있어. 천천히, 천천히.
2달 정도 지나자 아이가 줄을 덜 당기기 시작했대요. 가끔 뒤돌아보며 보호자 속도를 확인하기도 했대요. 우리도 처음 외국어 배울 때 반복이 중요하잖아요. 한 번 듣고 안 되고 10번, 20번 들어야 익숙해지는 거예요. 아이들도 똑같아요. 여러 번 들어야 익숙해지는 거예요. 인내심을 가지고 반복해주세요. 명령어는 한 단어로 통일하세요. 앉아는 항상 앉아로만. 앉아봐, 앉으렴, 앉아라 이렇게 바꾸지 마세요. 같은 단어를 천천히 또박또박 말해주세요. 일곱 번째, 신호 머리가 좋아집니다. 마지막 일곱 번째, 인지능력이 발달한다는 겁니다. 대화가 많은 아이는 소리, 표정, 동작 등 다양한 자극을 받아서 뇌가 더 활발하게 작동한다고 해요. 이건 정말 중요한 이야기예요. 연구팀이 강아지 뇌를 분석했더니 대화가 많은 환경에서 자란 아이들이 뇌 활동이 훨씬 활발했대요. 특히 나이 든 강아지일수록 이 효과가 더 크다고 해요. 여러분 아이는 여러분 기분을 알아차리나요? 우울할 때 다가와 위로해주나요? 기쁠 때 함께 신나하나요? 이런 경우도 있어요. 한 할머니 이야기를 들려드릴게요. 할머니는 15살 된 노견을 키우셨어요. 나이가 많아서 귀도 잘 안 들리고 눈도 흐려졌죠. 그런데 할머니는 포기하지 않았어요. 매일 더 많이 말을 걸기 시작했대요.
아이고, 우리 강아지, 오늘도 예쁘네. 밥 먹자. 맛있는 거 줄게. 산책 갈까? 천천히 가자.
놀라운 일이 일어났어요. 나이 든 아이가 더 또렷해졌대요. 표정도 밝아지고 반응도 빨라졌대요. 수의사도 놀랐대요. 이 나이에 이렇게 생기가 있는 아이는 드물다고요. 아이들 뇌도 근육처럼 쓸수록 발달해요. 대화가 바로 뇌 운동이에요. 평생 친구로 함께 살려면 머리도 건강해야죠. 나이가 들수록 더 많이 말을 걸어주세요. 그게 아이 건강의 비결이에요. 하루에 딱 5문장만 말해주세요. 안녕 마이너스 아침에, 밥 먹자 마이너스 밥 줄 때, 산책 가자 마이너스 나갈 때, 잘했어 마이너스 칭찬할 때, 잘자 마이너스 자기 전에. 이것만으로도 충분합니다. 여러분 7가지 모두 들어보셨네요.
이제 마지막으로 꼭 하고 싶은 이야기가 있어요. 사실 저도 예전엔 몰랐어요. 제 친구 한 분 이야기를 해드릴게요. 15년을 함께한 리트리버를 보내고 한참을 후회하셨대요.
내가 왜 그렇게 말을 안 했을까? 더 많이 사랑한다고 말할걸.
그분은 매일 집에 들어올 때 그냥 쓰다듬기만 했대요. 말은 한마디도 안 하고요. 밥 주고 산책시키고 씻기고 그게 사랑이라고 생각했대요. 그게 당연한 줄 알았대요. 아이가 떠나고 나서야 그 침묵이 얼마나 아쉬운지 알았다고. 한마디만 더 했어도, 사랑한다고 한 번만 더 말했어도 그분은 지금도 후회하세요. 여러분은 어떠신가요? 지금 옆에 있는 우리 아이에게 오늘 말을 걸어보셨나요? 오늘 아침에 안녕했나요? 사랑해 했나요? 늦지 않았습니다. 지금 바로 옆에 가서 말해주세요. 사실 이 모든 연구가 말하는 건 하나예요. 우리 아이들은 우리 목소리를 기다리고 있다는 거예요. 그냥 밥 주고 산책시키고 씻기는 게 아니라 진짜 가족으로 대해달라는 거예요. 말은 그냥 소리가 아니에요. 우리 마음이 담긴 다리예요. 아이와 우리를 연결하는 다리. 그 다리를 건너서 아이는 우리에게 더 가까이 옵니다. 그리고 우리도 아이를 더 깊이 이해하게 돼요. 말 한마디의 힘 정말 대단하지 않나요? 여러분, 오늘 이 영상을 끝까지 보신 것만으로도 당신은 이미 최고의 보호자예요. 진심으로 아이를 생각하는 마음이 느껴져요. 오늘부터 딱 하나만 실천해 보세요. 아침에 눈 뜨면 아이에게 첫 마디를 해주는 거예요. 안녕, 잘 잤어? 그것만으로도 충분합니다. 어렵지 않죠? 며칠 길어도 몇 주 안에 분명 달라지는 걸 느끼실 거예요. 아이 눈빛이 더 반짝이고 꼬리가 더 힘차게 흔들리고 여러분 곁에 더 가까이 붙어 있을 거예요. 오늘 말씀드린 7가지 중에서 몇 개나 해당되셨나요? 댓글로 알려주시면 정말 감사하겠습니다. 여러분의 이야기가 궁금해요. 우리 아이는 이랬어요 하고 경험담도 나눠주시면 좋겠어요. 다른 분들한테도 큰 도움이 될 거예요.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려요. 여러분의 작은 클릭 하나가 더 많은 분들에게 이 소중한 정보를 전해줄 수 있어요. 특히 주변에 반려견 키우시는 분들이 계시면 이 영상을 꼭 공유해주세요. 다음 영상에서는 우리 아이가 보내는 사랑의 신호 5가지를 알려드릴게요. 여러분도 모르게 지나쳤을 그 순간들이요. 건강하세요. 그리고 오늘도 우리 아이에게 사랑한다고 말해주세요. 긴 영상 끝까지 봐주셔서 진심으로 감사합니다.